안녕하세요. 코린이 시절부터 원효띠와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퀴즈 이벤트인데요. 다음 코인 중 시바견과 연관이 없는 코인은 무엇일까요? 일 번 도지코인, 이 번 시바이누, 삼 번 플로키, 사 번 페페코인인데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퀴즈에 정답을 보내주시면 정답을 보내주신 분들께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Airdrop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airdrop 참여를 안 하시는데요. Airdrop은 저와 함께 하신 분들 아비트럼 오천칠백오십 개, 약 천백만 원까지 수령하신 분이 계시고, 해시플로우 현재가 육백십일 원인데 airdrop 가치 이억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한 번에 이억 원이라는 목돈을 시간만 투자해서 만드신 분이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방법을 백 번, 이백 번 해서 백 인분, 이백 인분의 airdrop을 한 번에 받으신 분입니다. 또한 airdrop 정보를 제가 가져오는 커뮤니티에 스페이스 아이디로 다 계정을 하셔서 육억 오천만 원의 금액을 한 번에 airdrop 받으신 분이 계신데요. 굳이 매매를 하지 않아도 정보만 있어도 이 암호화폐 시장은 엄청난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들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런 이벤트들 알고도 안 받으면 나만 바보 되는 게 당연하겠죠? 이렇게 어떠한 종목으로 큰 수익을 내지 않아도 공짜로 airdrop 받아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관심 갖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airdrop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는 현재 아비트럼과 블러를 airdrop 받으면서 약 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냈는데요. Airdrop 받은 것으로 복리 수익을 내거나 이렇게 바로바로 출금하시는 무료정보 공유방 분들이 계십니다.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일억 전송해주시면 함께 진행하고 있는 무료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장은 두바이에 사십 층 규모의 비트코인 형태의 호텔이 들어설면서 두바이에 본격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도입됩니다. 트론의 상승 이후 트위터의 트론의 홍콩 법적 통화 채택 소문 때문인데요. 이런 정보가 돌자마자 무료정보 공유방에서는 트론에 관한 정보 이렇게 먼저 공유를 해드렸었고, 해당 트론과 중국, 홍콩 유월달 움직임을 주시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면서 매수 타점을 공유해드렸었는데요. 그렇게 이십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엄청나게 크지 못한 수익률이지만 안전하고 이 정보를 이용한 확실한 수익을 꾸준히 가져가고 있습니다. 트론처럼 우상향할 수 있는 코인 제이의 트론 유월 달에 중국 관련된 이 정보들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다 공유해드릴 거고요. 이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또 지금 가장 중요한 부채한도 협상, 이 재개에 긴장감은 팽팽했으나 이번에도 협상에는 실패했고 이천십일 년도에는 이 부채한도 협상이 디폴트 몇 시간 전에 협상이 성공적으로 진행되면서 아이러니하게도 자산시장에는 하락이 왔었었는데요. 그 하락을 회복하는 데는 몇 개월이 걸렸습니다. 이번 부채한도 협상이 성공적으로 진행이 되거나 계속해서 협상에 실패해서 디폴트가 오더라도 그 세부 내용이 앞으로의 자산시장 방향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요소들이 들어있으니까요. 꼭 신경 써서 실시간으로 공유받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캐시우드의 아크, 이 아크의 애널리스트는 미국은 한국 그리고 아시아 등의 암호화폐 주도권을 뺏길 수도 있다. 그래서 유월에 중국 관련된 코인을 놓치는 것은 비트코인 이천십일 년도에 매수 기회를 놓치는 것과 똑같다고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중국 관련 정보 앞서 보셨던 트론처럼 그 이전에는 카바 mainnet 업그레이드 소식, 펌핑 정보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팔십팔 퍼센트, 구십육 퍼센트, 팔십구 퍼센트, 칠십일 퍼센트, 구십육 퍼센트 이렇게 정말 정보를 통한 안전한 수익만 만들 수 있도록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장이 안 좋아도 관심을 계속 갖고서 이 시장에 남아 계시는 여러분들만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 정보 공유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하단에 있는 글 한 번 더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종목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웨이브인데요. 업비트에서 가장 길게 유의 종목으로 지정되었던 종목입니다. 하지만 스테이블, 이 알고리즘 스테이블 관련한 이 사업을 웨이브 홀더들, 즉 다오한테 전부 다 이관하면서 유의 종목이 해제되고 웨이브가 제시했던 사업 방향에서 변화되어서 새로운 로드맵으로 유의 종목이 해제가 되는 그런 사태가 발생했는데요. 제가 이렇게 사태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웨이브의 유에스디엔 rebranding을 통해 엑스티엔으로 변경된 이 알고리즘 스테이블에 대한 사업이 아직도 건강하지가 않습니다. 다만 매수 매도를 하는 트레이더들이 굉장히 줄어들었기 때문에 일 달러에 pegging시키기가 굉장히 편해진 것 뿐인데요. 웨이브는 만우절 사월 일일에 씨이오인 샤샤가 나는 더 이상 암호화폐 사업에 관여하지 않겠다, 즉 손을 놓아버린 그런 장난을 친 프로젝트입니다. 하지만 웨이브 이런 호재가 있을 때는 상승 하나는 기가 막히게 해줄 수 있는데요. 아무리 높게 잡아도 육천오백 원 아래에서는 전부 다 수익 실현하고 나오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유의 종목 해제 이후에 샤샤 그리고 웨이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국내 커뮤니티에 대한 리트윗을 계속해서 진행했는데요. 샤샤가 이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엔 같은 사업을 진행하면서 거짓말로 만들어낸 이 로드맵, 거기에서 속아 넘어간 홀더들이 대한민국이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즉 업비트에 샤샤가 갖고 있는 모든 웨이브 물량을 매도하는 데 성공했죠. 즉 사월 일일의 장난도 저는 본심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웨이브를 매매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웨이브 가격의 상승이 일어날 때 나오는 퍼포먼스만큼은 다른 코인보다 훨씬 더 좋으니까 장기 투자보다는 이 변동성을 이용한 단타, 급등할 때만 매매하셔라 라고 추천을 드리는 종목이니까요. 오늘 상승을 괜찮게 했지만 절대 장기 투자하기에 좋은 종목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웨이브 홀더분들도 장기 투자로 웨이브를 사셨다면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유월에 그리고 칠, 팔월에 중국 홍콩 전면 개방, 그리고 부산거래소 국산 코인, 즉 김치코인들 상승 랠리가 예정되어 있으니까요. 이 좋은 정보들 갖고 정말 장기 투자하기 좋은, 펀더멘탈이 좋은 이 종목들이 어떤 종목들일지 공유받고 장기 투자 속 편하게 길게 가져가서 큰 수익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숫자 일 보내셔서 좋은 종목들 정보 공유받고 수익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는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